임영웅 씨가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톱스타 수준일 거예요. 팬층이 젊은 사람서부터 나이 든 분들까지 워낙 넓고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솔직한 의사생활의 진세훈입니다.
원장님, 저번에 원장님께서 트로트 가수 임영웅님의 흉터가 관상에 영향이 있는지에 대한 영상을 촬영했었잖아요. 그 영상의 반응이 엄청 좋은데 알고 계셨나요?
좋다는 얘기 소문은 들었습니다. 임영웅 씨가 워낙 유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톱스타 수준일 거예요. 더구나 또 팬층이 젊은 사람서부터 나이 든 분들까지 워낙 넓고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흉터가 있는 아이돌 분들을 보면서 그 흉터가 쥬브젠 자가진피 재생술로 치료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네. 첫 번째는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샤이니의 멤버 키님인데요.
네.
키님은 눈썹과 볼 밑에 흉터가 있더라고요.
네.
어렸을 때 깨진 화분 조각에 눈썹을 다쳐서 생긴 흉터라고 하는데 함몰 흉터는 아니라서 쥬브젠 시술은 힘들겠죠?
저거는 수술을 권하기 어렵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특히 눈썹에 있는 거는요, 저게 파여져 있는 것 같이 보이진 않아서 쥬브젠 시술에는 별 도움이 안 될 겁니다. 저 자체가 지금 눈썹이 안 나잖아, 그죠? 파여진 것만 좀 올라오고 눈썹은 결국 안 난다면 과연 그게 의미가 있느냐, 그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눈 밑에 저 파여진 흉터 있는 거, 저거는 파여진 거는 올라오게만 한다면 화장으로 완전히 덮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워낙 유명하고 워낙 잘생긴 사람들은요, 그 자체가 표준이 돼요. 굳이 꼭 손을 봐서 고쳐야 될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에요.
두 번째는 NCT의 멤버 태용님인데요.
네.
태용님은 눈 밑에 흉터가 있는데 어렸을 때 아토피를 심하게 앓아가지고 생긴 흉터라고 하더라고요. 쥬브젠 시술로 치료가 가능할까요?
쥬브젠 시술로 치료는 가능한데 이 흉터는 한계가 있습니다. 왜 한계가 있냐면 바닥면을 자세히 보면 흉터 자체가 조금 불규칙합니다. 그런데 올라오더라도 그 흉터가 그냥 그대로 올라올 거예요. 물론 안 한 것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매끈하게 되길 기대를 한다면 아쉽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팬들은 이 흉터의 모양이 꽃을 닮았다고 해서 장미꽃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 워낙 슈퍼스타가 되면 그 자체가 표준이 됩니다. 정말 그래요.
세 번째는 최예나님인데요. 최예나님은 어렸을 때 소아암으로 인한 림프종 수술 때문에 목에 상처가 있더라고요. 이런 흉터도 쥬브젠 시술이 가능한가요?
저게 흉터가 유착이 안에하고 심하면 지금까지 경험으로는 한 만에 되는 흉터가 대부분이었지만 이게 한 번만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히 목에 있는 흉터는 정면을 바라보고 무표정 상태에서 파여진 것만 올라오게 하는데, 목은 우리가 움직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목을 뒤로 이렇게 제끼면 편편하게 만들어 놨던 게 약간 튀어나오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걸 앞으로 이렇게 많이 숙이면 새살이 생겨서 차 올라온 거 그 주변으로 주름이 살짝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특히 움직이는 부분, 목이나 이런 관절 부분은 움직이고 표정을 지었을 때 수술 후의 결과가 어떻게 될 건가에 대한 것도 사실은 좀 신중하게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은 BTS의 정국님인데요. 정국님은 왼쪽 볼에 대각선으로 흉터가 있더라고요. 어릴 때 형하고 서로 컴퓨터 게임을 먼저 하려고 다투다가 생긴 상처라고 하는데 이런 비슷한 흉터를 가진 분들의 문의가 좀 종종 있지 않나요?
파여진 흉터는 빛의 방향에 따라서 파여진 게 확 두드러지고 시커멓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게 상당히 부담이 될 수 있는데, 저분들은 일상적인 활동에서 가벼운 화장을 할 거예요. 그 흔적이나 그런 걸 완전히 가릴 수 있으니까, 특히 남자가 화장을 안 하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가벼운 화장을 할 수 있는 생활 환경이라면 훨씬 더 수술의 효과를 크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워낙 멋있는 분이라서 흉터가 잘 눈에 안 들어온다고 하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아마 제 눈에는 그런 게 눈에 띄지만 일반 분들은 아마 정말 눈이 부셔서 그런 게 잘 안 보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 아이돌의 흉터를 알아보고 쥬브젠 자가진피 재생술로 치료도 가능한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평소에 얘기를 들어본 분도 있고 미안한 얘기지만 제가 처음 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쥬브젠으로 수술하면 효과 있는 부분도 있어요. 파여진 흉터가 올라오는 건 틀림없이 올라옵니다. 그러나 그 흉터를 본인이 수술할 필요가 있다고 느끼느냐는 게 참 중요해요. 왜냐하면 별로 신경 안 쓰이면 할 필요가 없어요. 흉터 때문에 사실은 마음에 상처가 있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경우가 아니면 자신이 신경 안 쓰이면 굳이 수술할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한 의사 생활의 진세훈이었습니다.